사람들은 자신에게 물질이 조금 더 있으면 행복하겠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 물질로 인해서 자신과 자신의 가정에 바라던 행복들이 찾아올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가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삶에서 계속 어려움이 찾아오죠. 아니, 요만큼 더 채워지면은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어려움이 존재해요. 더 힘겨운 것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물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랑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어떤 사랑? 하나님의 사랑. 심리학자이자 상담가인 클레이드 네레모어는 그의 책 행복애로의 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찾기 위해서라면 지구 끝까지라도 찾아간다. 왜냐하면 사랑은 행복한 삶의 기본적인 요소이기 때문이다. 사랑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행복에 있어서. 우리 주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 주님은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그랬고요, 이웃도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자신의 몸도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누구든지 사랑하거나 사랑받으면 행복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다면 이보다 더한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신명기 삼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뭐 하신다고요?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이보다 더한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도 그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그 사랑으로 인해서 행복할 수 있는 것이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랑을 여러분 어떻게 표현하세요? 말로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끝이에요? 사랑은요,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요, 행동으로 하는 거죠. 아프리카의 성자 슈바이처에게 사람들이 질문했죠. 당신은 의사고 위대한 학자이고 음악가인데 지금 이 아프리카 오지에 와서 뭐 하시는 겁니까? 그때 슈바이처가 그렇게 말하죠. 저는요, 말주변이 없어요. 제가요, 말로 사랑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몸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말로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부터 진정으로 행복이 우리에게 찾아옴을 믿으시기 바랍니다.